진짜 아파. 갈증 나니까 이거가 딱 맞다. 야. 그지? 응. 이 정도?
응, 응.
그치?
오케이, 오케이.
응. 응.
더운 사람은 방에 들어갔다 나와.
편안하잖아. 응.
방에 에어컨 틀어서 시원해.
응.
응. 어. 아니, 미안해라.
저거 방에도 있잖아. 안 쓰다가 쓰고 막 이래. 그러니까 냄새가 나는 것 같아.
음, 맞아.
야, 진짜.
의자 틀고 일로 와.
나도 확 무거워 같아.
너.
아니야, 별로 안.
언니 땀 흘린 거 봐. 응.
아니야. 목에 걸어. 이열치열.
아니야, 가만히 있으면 땀 안 나는데, 이거 막 맞으려고 신경 쓰고 그러니까 땀 나지.
응.
음, 맞아. 저거 하는 거.
어, 그럼 땀 나.
음. 아니, 아까 아침에 이제 샤워를 하고서 이제 선크림을 바르는데 선크림이 발라지지가 않아.
응. 그래요. 응.
여기서 뭉쳐가지고 발라지지가 않아.
응, 응, 응.
그러니까 바르면 안 되는데 바르게 막. 아우, 눈에 들어가서 못 바르겠다.
어?
눈에 자꾸 흘러 들어가서 눈썹이 없잖아.
그러니까, 순아가, 그러니까 이렇게 밑에만 발라, 밑에만.
밑에 발라.
응.
위를, 위에 바르면 안 돼.
위에 발랐지 말고.
발라갖고 발라다 이거 시켰구만. 다시는 안 바른다 이거.
음,
아니, 위에를 바르지 말고 밑에만 발라야 돼.
그거 한번 발랐다가 다 바르고 따가운데 코 요, 코 여기만 안 발랐어. 여기만 빨갛게 탄 거야.
어.
그 전에. 아, 얼마나 창피한지.
여기만, 이거, 밑에만. 이마에 하지 말고.
이거 다 익었어요.
응. 언니 앉아.
마스크 해.
뒤로 좀 더 가.
아니, 근데 그거 해보면 있지.
응? 조금만 더 가.
괜찮던데요?
네 등, 등대기가 너무 넓어.
아니, 어, 저, 그 뭐야, 이거? 풀 마스크 하면
어, 좀. 오케이.
딱 적응되면 괜찮아.
어, 그거 하라니까 내가 줬거든?
어, 어휴, 난 좋던데.
안 해요. 응.
아, 사람마다 쓰는 거야.
나는 그, 그, 둘은 안 해.
맞아.